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이백오십칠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애국가 일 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육십오만 평택 시민 여러분, 김명숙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정장선 시장님과 이성우 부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애쓰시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귀한 시간 내어주신 방청객 여러분, 무더위와 장마가 시작되는 여름을 맞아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를 개회하는 이 자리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특히 오늘 본회의에 참관하신 은혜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평택시 방문이 우리 지역의 미래를 책임질 여러분께 값진 경험이자 좋은 배움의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이십팔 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조례안 등의 심사와 하반기 업무보고 청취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 업무보고 청취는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과 예산 편성의 기초를 다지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간 추진된 각종 정책과 사업이 당초 계획한 대로 진행되었는지, 시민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 무엇을 보완하고 강화해야 할지를 함께 점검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에 따라 의원 여러분께서는 시민이 만족할 수 있는 체감 행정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 면밀히 살펴주시고 그 추진 과정과 성과에 대해 세심하게 점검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정장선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어느덧 금년도 상반기를 정리하고 하반기를 시작하는 중요한 시기인 칠월입니다. 각 부서에서 계획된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사전 행정 절차 이행 등 사업 추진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산 집행 관리에 만전을 기하여 불용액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각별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이번 임시회가 끝나면 곧바로 내년도 사업 추진 계획과 예산안 편성을 위한 준비에 돌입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 평택시의 미래를 설계하고 시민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에 따라 집행부에서는 보다 철저하고 계획성 있는 준비로 내실 있는 예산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여름은 이례적인 무더위와 잦은 국지성 폭우 등, 폭우 등 전례 없는 기상현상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입니다. 특히 집행부에서는 침수에 따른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요 배수시설을 점검 정비하여 사전 예방에 만전을 기해 주시고, 아울러 농, 농축산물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사전 점검과 시설 보강 등 선제적인 대응 조치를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폭염 대비 시민 안전을 위한 무더위 쉼터 운영 및 폭염 대응 체계 전반에 대해 철저히 점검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벌써 한 해의 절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남은 후반기에는 지금까지의 성과를 바탕으로 시민 여러분과 더 자주 소통하고 더 가까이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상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오십칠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오십칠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먼저 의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 집회 경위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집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 및 제사 항에 따라 지난 칠월 구일 김산수 의원 등 여섯 분으로부터 임시회 집회가 요구되어 칠월 십칠일 집회 공고하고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안건 접수 및 회부사항입니다. 먼저 위원회 제안 안건으로 지난 칠월 일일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위원회 제안으로 평택시의회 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제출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원 발의 안건입니다. 지난 칠월 십일 유승영 의원 등 일곱 명이 발의한 평택 동부 고속화도로 지산 아이씨 추가 설치 사업비 엘에이치 부담 촉구 결의안, 최준구 의원 등 일곱 명이 발의한 평택시 문화예술후원 활성화 지원 조례안, 최선자 의원 등 아홉 명이 발의한 평택시 위기 임신 및 보호 출산 지원과 아동 보호에 관한 조례안 등 총 세 건의 의안 발의 안건을 접수하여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토록 회부하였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 평택시장으로부터 평택시 청년 기본소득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스물두 건의 안건을 접수하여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의석에 배부해드린 보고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오십칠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기는 의회 운영, 운영위원회와 사전에 합의한 대로, 협의한 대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팔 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제이백오십칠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은 의원 성명 가나다 순에 따라 치종구 의원님과 김명숙 의원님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주요 업무보고 청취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주요 업무보고 청취는 평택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삼 조에 따라 소관 상임위원회별로 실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사 항 시장 및 관계 공무원 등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청취하신 후 의결하겠습니다. 이종원 운영, 이종원 위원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 운영위원장 이종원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한 시장 및 관계공무원 등 출석 요구의 건, 요구의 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이번 제이백오십칠 회 임시회 기간 중 시장 및 관계공무원 등에게 시정에 관한 질문을 하고 이에 대한 답변을 청취하기 위해 평택시의회 회의규칙 제칠십삼 조 등에 따라 시장 및 관계공무원 등의 본회의 출석을 요구하는 사항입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서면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강정구 의장님과 김명숙 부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위원회에서 제안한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종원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시장 및 관계 공무원 등 출석 요구의 건은 의원 여러분께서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제안 설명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오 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사임 및 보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기영 의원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사임서를 제출함에 따라 배부해드린 안건과 같이 최재형 의원님을 보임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육 항 휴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등 심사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 청취를 위하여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육 일간 휴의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의결한 안건에 대하여 서로 어긋나는 조항, 문구, 숫자나 그 밖의 경미한 사항에 대한 의안 정리는 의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칠월 이십팔일 오전 열한 시에 개의하며 부의안건 의결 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오십칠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